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뉴스케일 파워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뉴스케일 파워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 증시가 휴장한 사이 트럼프의 관세 서한 압박과 머스크의 창당 등 굵직한 이슈가 터져나왔는데요. 감세 법안 등 다양한 이슈가 나흘간의 휴장 이후 하반기로 들어서는 미 증시에 매우 큰 변수로 작용할 듯합니다. 한편 뉴스케일 파워는 재생에너지 세제 축소로 인해 반사이익을 받으며 급등했으나 최근 조정을 받으며 밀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미국의 상호관세 팔월 일일부터 발효입니다. 주말간 트럼프가 무역국을 상대로 비교적 강한 압박을 해왔는데요. 성실하게 협상에 임할 경우 관세 유예의 가능성을 열어두면서도 십이에서 십오 개국에 칠 일 관세 서한을 발송하겠다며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머스크의 신당 창당입니다. 단순한 정쟁을 넘어 한 회사의 명운이 뒤바뀔 수도 있어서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금일 장시작과 함께 관련 종목들이 급락할 가능성이 있어서 관심 있게 지켜볼 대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연일 사상 최고 미국 증시입니다. 관세 리스크에도 미국의 시장이 건전하다는 지표가 연일 발표되며 시장은 지난 하락세를 모두 만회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하반기에는 감세 법안으로 인한 재정 적자 우려와 연준의 독립성 훼손 등 관세와 함께 풀어야 할 숙제가 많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당면한 미국과의 무역협정도 항상 관심 있게 살펴봐야겠습니다. 언제든 돌발 변수가 발생하며 세계의 경제와 국내 증시를 뒤흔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호 관세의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최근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 헬스 관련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뉴스케일 파워는 첨단 원자력 기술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지역발전, 난방 및 담수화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그 밖에 열응용 원자력 에너지를 전 세계에 공급하여 수익을 창출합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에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뉴스케일 파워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연일 나왔습니다. 다른 영상을 통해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감세 법안이 발효가 될 경우에는 신재생 에너지에 관련된 주는 빠집니다. 반면 원자력 세 공제는 유지가 되면서 관련 업종은 당연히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건데요. 감세 법안의 입법화가 거의 확실해지면서 뉴스케일 파워의 상승세는 더욱 강하게 표출됐습니다. 하지만 크게 오른 만큼 차익 실현을 원하는 매물이 나오기 시작한 건데요. 현재 고점 논란에 있는 만큼 현재 라인에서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밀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현 라인에서 급하게 진입 타점을 잡기보다는 삼십오 달러 라인을 지켜주는지 여부를 확실하게 확인한 다음 진입 타점을 잡아도 늦지 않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만약 이 라인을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많게는 이십 달러 초반대까지도 밀릴 가능성을 열어두고 진입 타점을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자, 전문가들의 향후 예측치를 보게 될 경우에는 다소 혼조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약 삼 퍼센트 정도는 일 년 후에 빠질 가능성, 그만큼 현재 다소 과열되어 있는 것이 맞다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많은 반면 일부 이십팔 퍼센트의 전문가들은 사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예측하거나 이십칠 달러까지 밀릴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만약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이 라인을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최대 이십 달러 초반대까지 보다 보수적으로 생각하면서 진입 타점을 잡아주는 게 안정적인 투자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만 이 매물대에서 버티는 경우가 나올 경우에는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를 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 라인과 이 라인 사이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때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는 투자 전략도 상당히 유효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리고 우리 장에는 여전히 저점에서 저평가를 받으며 상승을 노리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요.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강세장에서 매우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추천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좋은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며 수익을 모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요. 국장과 미장을 모두 매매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고 매일같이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꾸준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매일같이 이렇게 좋은 수익률 가져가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꾸준한 수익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에 앞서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는데요. 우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도 잘 이해가 안 되고 혼자서 매매하기, 매매하기가 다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 남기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현재 라인에서 좀 다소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라인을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 라인까지는 밀릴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다만 이 라인대에서 버텨주거나 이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소폭의 박스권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고 이 라인에서 충분한 롤링을 통해 수익 극대화를 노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뉴스케일 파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